항고지혈증 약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항고지혈증 치료제는 혈중 지질 수치를 조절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며 기전과 효과에 따라 여러 계열의 약물이 사용됩니다. 대표적인 약물로는 스타틴, 피브레이트, 에제티미브, 담즙산 결합수지, PCSK9 억제제, 오메가-3 지방산 제제 등이 있습니다. 스타틴 계열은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여 LDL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뛰어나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피브레이트 계열은 중성지방을 낮추고 HDL 수치를 증가시키는 데 유용하여 고중성지방혈증 치료에 주로 사용됩니다. 에제티미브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차단하여 LDL 수치를 감소시키며 스타틴과 병용하면 추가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PCSK9 억제제는 LDL 수치를 강력하게 낮추는 최신 치료제로 기존 약물로 조절이 어려운 환자에게 사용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 제제는 중성지방을 낮추는 보조 치료제로 활용됩니다. 항고지혈증 치료제는 환자의 건강 상태, 동반질환, 목표 지질 수치에 따라 선택되므로 약물 복용 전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